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좋은 날입니다. 우리 하나님께 다 같이 찬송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찬송가 삼백구십 장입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삼백구십 장입니다. 삼백구십 장 우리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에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때때로 괴로움 당하면 때때로 기쁨 누리네. 풍파 중에 지키시고 평안히 인도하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내 주의 손을 붙잡고 천국에 올라가겠네. 로우나 즐거우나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이 세상 이별할 때에 마귀의 권세 이기네. 천국에 가는 그 길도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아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또 하나님의 돌보심과 하나님의 은총에 대해서 우리가 노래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어느 상황에 있든지 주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고 그 품 안에 거느리시고 우리를 인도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괴로워 눈물 흘릴 때에도, 우리가 갈 길 몰라 어찌 할 줄 모를 때에도 주님께서는 우리 길을 예비하시며 그 순간에도 우리를 인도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오늘도 우리의 마음이 바로 서고 우리의 영혼이 바로 서고 주님 안에서 평안과 능력을 누리며 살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들을 때에 깨달음을 주시옵시고 세상의 풍파가 불어도 어려움이 있어도 주님 안에서 보호받으며 이기고 나갈 그 마음을 주시고, 그래서 승리하며 주님께서 살아계신 능력을 우리 삶 가운데 날마다 경험하고 간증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 마음을 겸손히 주님 앞에 내려놓게 하시고, 그래서 늘 주여 주님 안에서 우리가 평안과 은혜와 능력을 누리고 나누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의 깨달음을 주시고 또 기도할 때에 성령의 능력을 주시어서 오늘도 복된 날, 주님과 동행하는 날, 주님께 영광 돌리는 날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시종을 주님 앞에 맡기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성경 말씀 사도행전 팔 장 일 절부터 삼 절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 자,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으시겠습니다. 세 절이니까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아멘.
자, 어제는 어, 우리가 그 스데반이 이제 이 공회 앞에 서서 그 사람들의 그 완고함 또 율법을 지키지 않고 어, 그런 것이 마치 자기 조상들하고 똑같다 그래가면서 이제 지적하고 너희들은 예수님을 몰라보고 그래서 죽였다 이렇게 지적하니까 그 사람들이 분노에 가득 차서 스데반을 어, 돌로 쳐 죽인 그 장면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스데반은 기독교 최초의 순교자가 됐죠. 어, 순교하면서의 모습을 보면 한치의 흐트러짐도 없이 성령이 충만해서 또 죽음의 순간에 주님의 그 영광을 보면서 또 자기를 죽이는 사람들을 위해서 용서를 구하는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 마치 예수님처럼 어, 우리도 좀 그런 면이 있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주변의 사람들의 말과 환경에 휘둘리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성령의 능력이 충만하면 그런 것들을 뛰어넘고 어, 그것들 속에서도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어, 또 그런 것을 우리가 잃지 않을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저 미움에 사로잡히지 말고 환경에 휘둘리지 말고 어, 우리가 내적으로 강한 사람이 돼야 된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봤는데요. 자, 오늘은 이제 <clears throat> 그 스데반의 죽는 장면에 슬쩍 이렇게 마지막에 언급되는 사람이 누구냐면은 사울입니다. 그죠? 일 절에 보면 사울이 그가 죽임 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뭐 스데반 이런 사람은 죽이는 게 마땅해. 우리 율법에 봐도 그렇고 그렇게 생각한 거죠. 그리고 어 이제 삼 절에 보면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뭐 스데반뿐만 아니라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다 잡아 죽이고 잡아서 옥에 넣고 그런 일에 앞장선 거죠. 스데반을 죽이는 현장에 바울이 있었고, 그래서 이 스데반을 이 죽임을 당한 것을 마땅히 여기고, 그리고 교회를 잔멸하면서 보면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길거리에서 지금 복음을 전하거나 이런 사람들을 어 잡아다가 옥에 가두고 그런 것이 아니라 뭐 한 집 한 집 다 그냥 있을 만한 데는 다 쫓아다니면서 수색한 거죠. 그러니까 아주 악랄하게, 그렇죠? 내가 정말 이 사람들을 아주 발본색원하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랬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당시의 사울로서는 당연하다고 여긴 그런 생각이었었고 행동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단이고 또 하나님께 역행하는 그런 나쁜 사람들이다라고 어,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발본색원하는 것이 하나님께 대한 충성이다라고 본인의 아주 소신을 어, 확고히 가졌었죠. 그런데 이 소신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는 자기의 그러한 그 어, 행동, 그런 부분이 아주 자기에게 제일 뼈아픈 어, 그런 과오였다고 생각됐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나중에 한 말이 뭐예요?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기의 뭐 여러 부족한 다른 점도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뭐 공개적으로 드러난 어, 그런 부분은 자기가 사람을 옥에 가두고 죽이는 일에도 앞장섰던 사람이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그것으로 인하여서 나중에 깨닫고 보니까 그게 얼마나 어리석고 미련한 행동이라고 생각이 됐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면서 자기가 그럴 때는 모르고 그랬다라는 점을 우리 하나님께서 이해해 주시고 어, 자기를 은혜로 받아주시고 일꾼으로 쓰시고 계신다라는 것에 대해서 한량없이 그 은혜의 놀라운 어, 그 능력, 참 은혜의 그 놀라운 포용력 이런 거에 대해서 감사하고 어, 그렇게 에, 살았죠. 보면 그러니까 자기의 신념과 생각이 백팔십 도 바뀐 것입니다. 뭐 이거 보고 전향 그러죠. 전향 아니면 어, 우리 종교적인 어, 표현으로 하면 회심 그럽니다. 회심 그렇죠? 어쨌든 회심 전에 바울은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잡아 죽이고 하는 것이 하나님에 대한 충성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뒤에 바뀐 거죠. 우리도 이 사울같이 너무 앞만 보고 가는 면이 없는가, 그 부분을 우리가 살펴봐야 됩니다. 자신의 신념과 생각을 너무 절대화해서 어, 그것만이 백 퍼센트 옳다라고 생각하고 서슴없이 행동하고 사람들에게 상처 주고 하는 것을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공산주의가 나쁜 게 뭐예요? 자기는 옳고 다른 사람은 다 틀린다. 내로남불, 이거하고 비슷합니다. 그래서 자기의 그 숭고한 이상을 이루기 위해서는 뭐 사람들을 몇백 명, 몇천 명 부리는 건, 죽이는 거는 우습다. 그냥 이 사람들은 공산주의 이상을 위해서는 그냥 죽어줘도 마땅하다. 쓰레기 치우는 거하고 똑같다. 쓰레기가 있으면 이 사회가 냄새나고 역겨운 것처럼 저 사람들 때문에 이 세상이 그랬다. 그래가면서 뭐 수백만 명도 뭐 죽어도 뭐 눈 하나 깜짝 안 하잖아요. 왜 그래요? 자기들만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다른 측면을 보지 못하는 거죠.
우리도 잘못하면 우리 생각을 절대화시켜가지고 스스로의 고집과 아집에 빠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기억해야 됩니다. 사람은 절대 완전할 수 없다. 그렇죠? 예, 우리는 다 부족한 사람이다. 나는 그 당시에는 모든 것이 다 옳다라고 생각하고 면밀하게 생각했어도 지나고 나면 아, 그때 내가 생각이 짧았구나, 그렇게 생각할 때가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내가 완전하지 않다라는 사실을 알고 그 실수를 실수할 가능성에 대해서 인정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뜻과 지혜를 구해야 된다라는 거죠. 사울은 굉장히 보면 아주 목적지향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이 목적지향적인 사람의 약점이 그거예요. 보면 자기 신념이 최고다라고 생각하고 절대화해가지고 잘못하면 이 함정에 빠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원래 이 사도 바울은 가말리엘의 문하에 있었죠. 그러니까 가말리엘의 제자입니다. 그 스승은 안 그랬어요. 보면 그렇죠? 우리 앞부분에서 봤듯이 공회 사람들이 분노가 가득해가지고 지금 사도들을 어떻게 하려고 하니까 너무 그러지 마라. 이 사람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우리가 무너뜨리려고 해도 무너지지 않을 것이고, 네, 죄송합니다. 음, 만약에 어, 하나님께로부터 어, 나지 않았으면 이 사람들은 우리가 무너뜨리려고 하지 않아도 무너질 것이다. 이런 자세를 취했죠. 이런 자세가 우리에게도 필요한 거죠. 우리가 보기에 아무리 좋거나 나빠 보여도 결국은 하나님의 뜻이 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이 서기를 구하고 분별하면서 그 뜻에 순종하려는 마음과 태도를 가지고 살아야 된다. 뭐 누구나 다 그런 생각을 여러 번 느낍니다. 지나고 보면 야, 내가 그때 그 순간에는 참 그게 백 퍼센트 옳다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보면 내가 참 시선이 좁아도 한참 좁았구나. 그렇죠? 내가 생각이 짧아도 한참 짧았구나. 그런 생각을 할 때가 많이 있죠. 그러니까 내가 나중에 지나도 정말 후회하지 않을 정도로 그런가. 그러려면 어느 정도 우리 생각과 말과 행동에 이 여지를 두고 살아야 된다. 보면 나도 틀릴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을 어, 생각하면서 말과 행동 그리고 일과 사람을 대하면서 살아야 된다라는 거죠. 어쨌든 그런 그 사울도 보면 하나님께서는 변화시켜가지고 나중에 자기 스스로 그 자기가 잘못된 것을 깨닫고 백팔십 도 바뀐 삶을 살게 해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하나님의 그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가 참 헤아리기 힘들다, 그런 것도 보게 됩니다.
자, 이제 그러한 박해가 점점 어, 있어가지고 보면 일 절 하반절에 보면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뭐 이제 스데반을 어, 이 죽이는 것이 하나의 신호탄이 됐겠죠. 그래서 교회에 큰 박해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제 믿는 사람들은 보면 사도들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땅으로 흩어졌습니다. 사도들은 우리가 이곳이 우리의 본부인데 우리 떠날 수 없다. 우리는 뭐 순교하더라도 우리 예루살렘을 지키겠다. 그런 각오로 있었겠죠. 참 이 복음이 전파되는 데 있어서 이 하나님의 섭리적인 역사, 이거의 한 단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말씀하셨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지금 그 말씀이 성령이 임하시고 나서 얼마 안 돼가지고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 방식을 보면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상식에 맞지 않고 그것을 훨씬 뛰어넘어서 역사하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해 보면 지금 이 초대교회 사람들의 상태는 성령이 임해가지고 아주 뭐 그 열기와 온도가 보통이 아니었겠죠. 보면 열정과 하나님에 대한 경외와 또 그 복음에 대한 놀라움, 그리고 자기가 은혜를 받았으니까 이 은혜를 다른 사람들에게도 나눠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자연스럽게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성령이 충만하고 열정 수위도 높고 따끈따끈 해가지고 뭐 그냥 두어도 지금 복음이 자연스럽게 퍼져나갈 상황인데, 보면 하나님께서는 박해라는 그런 방법을 통해서 지금 어, 복음이 퍼져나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다 헤아릴 수 없지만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아마 이 복음이 자연스럽게 퍼져나갔으면 사람의 생각과 계획이 훨씬 더 우선적으로 작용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기는 우리가 복음을 전하자. 아, 저기는 안 돼. 여기는 우리가 급하게 전하자. 저기는 나중에 전하자. 그래가면서 지체되고 자기들의 생각에 따라서 복음 전도의 구획이 완전히 바뀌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박해가 일어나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빨리 도망가기 바빴던 거죠. 그러면서 그 복음을 믿는 사람들이 갔으니까 다 예루살렘을 떠난 것입니다. 그래가면서 보면 매 그 요 이야기 바로 다음에 이어지는 이 얘기를 보면은 사마리아의 복음이 전해집니다. 그렇죠? 빌립이 사마리아의 복음을 전하는데요. 여러분, 사마리아는 어떤 곳이에요? 이 정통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은 사마리아는 이 어떻게 보면 약간 좀 그 자기들의 정통성을 잃은 그런 곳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기원전 칠백이십일 년에 북쪽 이스라엘이 망하면서 아시리아, 그 아수르 사람들이 거기 사마리아를 완전히 그 황폐화시키고 나서 거기에 자기 나라 사람들을 많이 이주시켰습니다. 그래서 그냥 거기 나라를 완전히 그냥, 예? 민족성이나 이런 것도 말살시키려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쪽으로 이사 와가지고 원래 거기 살던 그 사람들하고 이제 이 그 혈통 관계를 맺은 거죠. 그래가지고 그것이 몇백 년 내려다, 내려오면서 이 유대인들이 보기에는 사마리아 사람들은 더 이상 유대인도 아니고 이 혼혈족이다. 그래가면서 종교나 하나님을 섬기는 것도 많이 이방 세계에 들어왔다. 그래가지고 좀 이 거의 이방인 비슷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을 무시하고 사마리아인들은 유대 사람들을 무시하고 서로 상극이었었습니다. 그래서 보면 그 예수님께서 이제 사역하시던 중에 유대에서 갈릴리로 가려면 사마리아가 중간에 있기 때문에 사마리아 지역을 지나가야 되는데, 지나가려고 하니까 어떻게 했어요? 사마리아의 마을 사람들이 길을 막고 우리 동네 못 지나가, 이렇게 된 거죠. 그래가지고 그 예수님의 제자였던 요한과 야고보가 화가 나가지고 예수님한테 뭐라고 그랬어요? 아니, 저 사람들 지금 우리가 누구인지 몰라보고 예수님이 누구인지 몰라보고 하늘에서 이, 이 번개가 치고 천둥이 벼락이 쳐가지고 저 사람들을 다 그냥 멸하도록 할까요? 이렇게 물어봤죠. 뭐예요? 그러니까 서로가 적대감이 굉장했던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니까 이 유대인의 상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저 사마리아 사람들은 저거 복음을 전할 가치도 없는 사람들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아마 이 복음 전하는 순서에 있어서 많이 나중에 그랬을 가능성도 있어요. 그런데 뭐 급하게 지금 흩어지다 보니까 이것저것 따질 때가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된 거죠. 다 사-, 보이는 사람마다. 그래서 사마리아의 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사마리아에도 복음을 전하는 그런 계기가 됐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였죠. 사마리아에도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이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이 사람들이 납득하기 어려울 것이다. 그래서 지금 아마 그런 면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뒤에 보면은요, 에디오피아 내시에게도 보면 어, 복음을 어, 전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에디오피아가 어디예요? 에디오피아는 저 아프리카죠, 아프리카. 그래서 사실은 어, 이스라엘에서 어느 정도 꽤 멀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이 전해지는 그 우선순위로 보면 어, 우선순위에 있어서 좀 나중에 있었을 그런 곳이겠죠. 그런데 그곳에 그 에디오피아 내시가 길을 가다가 어, 이제 그 복음을 듣게 돼서, 이 에디오피아는 전통적으로 기독교 강국이에요. 보면 온 세계에서 기독교를 국교로 삼은 최초의 나라가 에디오피아랍니다. 에디오피아랍니다. 그래서 이 에디오피아는 지금도 기독교 인구가 육십팔 점 몇 프로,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기독교라고 합니다. 그리고 에디오피아가 제가 어제 좀 보니까 경제적으로도 아프리카 치고는 그렇게 못 사는 나라가 아니에요. 세계 육십팔 위의 경제력을 가지고 있고, 그러니까 지금도 기독교가 주류인 그런 나라죠. 그래서 보면 그 에티오피아 같은 나라에 어떻게 그렇게 복음이 전해졌을까? 박해를 피해서 사람들이 이제 예루살렘을 떠나가면서 복음을 전하다가 이 사마리아와 또 에디오피아 같은 그런 어떻게 보면 우선순위에 보면서 보면 한참 뒤에 있을 그런 나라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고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점들을 보면 하나님의 역사하심에는 우리의 생각과 상식을 뛰어넘는 그 신비로운 면이 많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우리의 생각과 되어져 가는 일과 그런 것들이 너무 차이가 많이 날 때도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안목에서 봤을 때는 분명히 이렇게 될 것 같고 이렇게 됐으면 딱 좋겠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 이 길이 열렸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안 해주시고 오히려 문이 닫히기도 하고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의 시나리오대로 되지 않고 우리의 생각과 예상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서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더 깊으십니다. 하나님의 안목은 우리보다 훨씬 더 멀리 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 그냥 통으로 보시는 거죠. 그렇죠? 근데 우리는 그 시점밖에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고수는 누가 고수예요? 보면 멀리 보고 깊이 보는 사람이 고수죠. 그렇죠? 여러분, 그 미국이 강한 이유가 뭐예요? 군사적으로 인공위성 띄워놓고 다른 나라는 못 보는 거 다 손바닥 보듯이 다 보고 있는 거죠. 멀리 보고 깊이 보는 그 존재가 고수다. 그래서 하나님처럼 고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 한눈에 보신다. 그리고 사람은 도저히 볼 수 없는 부분, 숨겨진 부분까지 다 보신다. 그러한 안목으로 우리에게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가 다 그래서 헤아릴 수 없을 정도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에게 원치 않는 일이 벌어졌습니까?
하나님께서 허용한 것이라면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으셔서 벌어진 일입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원하고 기다리고 두드렸던 문이 열리지 않고 아직도 닫혀 있습니까? 어쩌면 하나님께서 다른 문을 열어주시고자 하는 그런 더 깊은 뜻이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과 계산을 넘어서 좋은 것을 또 영원한 것을 주시고자 함입니다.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혜로, 지혜롭지 못하고 우리가 부족하다라는 사실을 인정하면서 하나님께 겸손히 은혜를 구하는 태도가 필요하죠. 하나님, 제가 보기에는 이게 제일 좋아 보이는데 하나님께서 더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시고 제가 너무 제 것만을 고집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마음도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두 가지 살펴봤는데요. 하나님, 하나님 안에서 늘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대하고 하나님의 은혜는 사울 같은 사람도 바울로 변화시킬 수 있다라는 것을 기대하고 또 너무 우리의 뜻만을 생각하면서 절대화하지 말고 또 우리의 생각대로 되지 않는다라고 해서 하나님이 듣지 않으시는 것이 아니라 더 높은 섭리로 인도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믿고 어, 그 주님께 의탁하고 주님을 의지하며 오늘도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초대교회를 정말 선한 길로 인도하신 하나님, 우리 교회도 그렇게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삶도 그렇게 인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우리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삼백팔십사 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우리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삼백팔십사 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갈 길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족하는 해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갈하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부를 나의 반송 예수 인도하셔. 나는 심히 고단하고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갈하라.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 성령 감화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셔. 아멘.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